안녕하세요. 밴쿠버 신규 분양 Queen 서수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바로 밴쿠버 신규 분양 총정리 강의 첫 번째 시간인데요. 이번 시간에서는 분양권이 무엇인지, 그리고 분양권을 구매하고 나서 집에 입주를 하기까지의 총 과정을 간단하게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분양권이 뭔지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분양권은 아직 지어지지 않은 건물의 한 유닛을 이 건물이 완공이 되었을 때 소유할 수 있는 권리를 계약서에 사인을 해서 이 권리를 갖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아직 지어지지 않은 집에 대한 계약이에요. 많은 분들께서 어, 분양권 사면 그, 그날부터 내가 이제 부동산 소유자가 되는 건가요? 라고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분양권을 가지고 계신다고 하더라도 이 건물이 다 지어지고 완공이 돼서 잔금 처리를 하시고 실질적인 이 명의가 가, 갖는 그 completion day까지는 여러분은 주택 소유자가 아니게 되십니다. 따라서 그 외국인 취득세라던가 아니면 취득세 이런 부분들은, 각종 세금에 대한 부분들은 완공이 이루어지는 보통 한 삼 년에서 사 년 정도 걸리잖아요. 그 완공이 이루어지는 그때에 결정이 됩니다. 따라서 지금 외국인 신분으로 분양권을 구매한다고 하시더라도 보통 삼, 사 년 뒤에 완공이 되니까 그 완공되기 전에 영주권을 받으시면 자연스럽게 외국인 취득세가 면제되시게 됩니다. 여러분, 외국인 취득세는 주택 금액의 이십 퍼센트인 거 아시죠? 그래서 이제 분양이 또 각광받는 이유가 현재 워크퍼밋을 소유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이제 영주권자가 아니신데 추후에 보통 한 이 년, 삼 년 정도 영주권 받는데 걸리니까요. 추후에 영주권을 받을 계획이 있으신, 그리고 그걸 진행하고 계신 분들에게 아주 좋은 어, 투자 그리고 주택을 소유할 수 있는 그런 기회이기 때문에 많이 분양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해보자면 분양권은 아직 지어지지 않은 건물의 한 유닛을 내가 소유할 수 있는, 완공되었을 때 소유할 수 있는 권리를 분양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이제 분양권을 구매해서 이사 들어갈 때까지의 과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 각각 부분에 해당하는 내용은 제가 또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좀 더 집중적으로 좀 깊이 있게 설명을 드릴 거니까요. 지금은 간단하게 과정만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먼저 분양권을 구매를 하겠다라고 결심을 하시면 어, 본인이 같이 일을 하고 싶은 realtor에게 연락을 합니다. 그래서 그 realtor에게 내가 원하는 지역, 그리고 주택 형태, 그리고 버짓, 방 개수는 몇 개인지, 뭐 고층, 중층, 저층 어떤 것들을 선호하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결정을 짓고요. 그러면 realtor가 그 여러분이 원하는 그 criteria 맞는 그런 분양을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그래서 같이 함께 프레젠테이션 센터에 방문을 하시고요. 프레젠테이션 센터는 한국에서는 뭐 모델 하우스나 show home이나 이런 말로도 이제 어, 통용이 되고요. 아니면 여기선 세일즈 센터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어쨌건 프레젠테이션 센터에 방문을 하셔가지고 전체적으로 이 건물이 어떻게 지어지는지, 어디에 지어지는지, 어떤 공용시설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다 서, 소개를 설명을 들으시고 그리고 내가 마음에 드는 유닛을 선택을 하셔서 이제 구매 결정을 하십니다. 구매 결정을 하시면 이제 계약서를 쓰시게 되는데요. 내가 바이어로서 사인을 하고 그리고 집을 판매하는 개발자가 양쪽이 사인을 하면 그때 이제 firm contract이 되게 되는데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칠 일이라는 숙고를 할 수 있는 rescission period라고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그 시간 안에 다시 한번 계약서 리뷰를 하시고 나에게 맞는 건지 확실을 하신 다음에 확정을 지으시면 그 칠 일 안에 첫 번째 deposit을 내십니다. Deposit을 한꺼번에 집값의 이십 퍼센트를 내시는 게 아니고 이렇게 보통 한 이십사 개월, 이 년에 걸쳐 가지고 분할 납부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한 이 년에 걸쳐서 총 deposit을 계약, 계약에 있는 그 스케줄에 맞춰서 납부를 하십니다. 그리고 나신 다음에는 이제 건물이 완공될 때까지 기다리시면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완공이 거의 한 가까워질 때 한 삼 개월, 사 개월 전쯤부터 이제 대출을 받기 위한 모기지 신청을 들어가시고요. 그리고 승인이 나면 이제 그거를 가지고서 변호사랑 공증인을 지정을 합니다. 변호사나 공증인은 이 잔금, 돈을 다 이렇게 받아가지고 다 갈 곳에 이제 보내고 그리고 명의를 이제 옮기는 그런 역할을 하는 conveyancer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변호사나 공증인을 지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입주일에 가까워질수록 가까워지면 이제 walk-through라고 해서 입주하기 전에 실제로 그 지어진 내 집을 가서 볼 수 있는 그 날짜가 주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때 walk-through라고 하고 inspection을 하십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완공일이 확정이 되시고 완공일 날 이제 나머지 세금이나 뭐 잔금을 납부하셔야 될 부분이나 이런 것들을 다 납부를 하시고 그리고 나서 명의를 이전받게 됩니다. 그러면 이 completion day를 기준으로 여러분들은 부동산 주택 소유자가 되시는 겁니다. 그리고 보통은 그 다음 날이나 그 다다음 날 possession day인데요. Possession day는 바로 내가 이사를 할 수 있는 입주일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이사를 가시고 이렇게 함으로써 처음에 분양권 구매부터 입주까지, 주택 소유 및 입주까지의 총 과정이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분양권이 무엇인지 그리고 분양권 구매 과정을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 분양권이 과연 나에게 맞는 선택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좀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궁금한 점은 언제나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